자, 주변 환경 살피면서 저거는 탕후루 같기도 하고 새우 같기도 하고 그렇구나. 개발자님은 이런 걸 만들고 싶었구나. 마리오로 젤리를 만들고 싶었구나. 김치가 막 떠다녀요. 잠시만, 이거 뭐야? 저 김치 뭐야 저거? 우고. 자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, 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슈퍼 마리오가 아닌 젤리 마리오라는 게임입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리 엔진이 마리오가 좀 젤리처럼 움직이더라고요. 이렇게 흐느적거리면서. 뭐야, 글씨도 젤리야. 씨. 잠깐만, 스트레스 받아. 벌써 하기 싫어. 안 그래도 힘 빠지는 월요일 더 힘이 빠지게 만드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다음 안 되는구나. 아, 굼바도 젤리처럼 밀쳐질 줄? 아, 피할 건 피해야 되네, 그래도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것도 먹어지나? 안 깨지네? <laughs> 거기 있어. 밟으면 죽나? 아, 밟아볼게요, 발로. 밟으면 죽는 판정이 아, 제가 죽네요. 아, 씨, 무슨 주토피아 나무늘보 같아, 브금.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렇게 가면 <laughs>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애초에 비행이 가능하면. 어어어어어. 아, 뭐야, 이 게임 개쉬워. 마리오가 젤리가 됐다 뿐이지 오히려 하늘을 날 수 있어서 더 쉬움. 아, 너무 쉽다. 아, 뭐야, <laughs> 신발. 아, 어떻게 끝내? 왜 안 끝나요? 깃발에 모가지 걸림. 이거 들어가지나? 아, 이거 뭔가 많이 잘못됐어. 오른쪽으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위로 가면 되죠. 돈도 안 먹어지네. 어? 난관에 봉착. 아, 위로 가는 날먹이 안 되는 스테이지예요, 지금. 하지만 바로 야, 얘 코 갈리겠다. 아니, 아니, 벽 안에 점점 머리가 박히는데? 아니, 다리도 꼈어! 잠시만! 이거 어떻게 해요? 아니, 이거 제대로 꼈는데? 이거 리셋 해야겠는데?
그거 스페이스 바 눌러보세요.
스페이스바예요? 아! 감사합니다. 투수 없었으면은 쇼츠 올리고 관 갔어. 긴 버전은 왜 안 올려주세요? 이런 댓글들 달렸다. 아. 뚜루뚜루뚜뚜뚜. 자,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죽었다. 아, 자, 힘 빠져. 빨리 가자. 빨리 끝내자. 이거 설마 안 돼. 이런 방식으로 쿠파까지 잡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? 그래서 벽에 끼면 안 되니까. 잠시만, 잠시만. 그래서 벽에 끼면 안 되니까. 아, 개쉬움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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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! 개쉬움. 여기서 살짝 올라간 다음에, 아니 니네 뭐해, 빨리 와. 너네가 지나가야 가지 내가. 그렇지. 굼바도 컨트롤 안 되나 보다. 쟤는 저기 위에 갇혔어. 바로 컷. 자, 굼바 3마리. 아무 의미 없는 배치. 개발자님 되게 심심하셨나 보다. 들어가지나? 이건 또 들어가지네. 끝인가 보다. 아, 이 게임 개쉽네요. 어라? 좀 남았네요. 잠깐만, 여기 통과 안 되네. 잠깐만, 잠깐만. 오히려 기다려, 오히려 기다려. 오히려 기다려. 그렇지. 등잔 밑이 어둡다. 아니야, 안 돼, 안 돼. 아! 바로 젤리 마리오에서 라면 스프 마리오로. 그냥 하늘 훑으면서 가면은 개쉬운 게임이거든요. 사실 제가 재미를 위해서 지금까지 아슬아슬한 모습을 연출했던 거고, 이렇게 가면 애초에 금방 깹니다. 보셨죠? 벌써 쿠파성 다 왔죠? 자, 이제 쿠파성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뭐야, 저 마라샹궈. 지금이니? 저, 위로, 위로, 위로. 아, 잠깐만. <laughs> 지금 뭐야, 쟤. 고집이 센 불꽃이네, 얘는. 멍청한 녀석. 아, 멈춰. 오, 됐다, 됐다. 지금, 지금, 지금 가야 돼, 지금. 개쉬워. 이것도 바로 가면. 아, 뭐야. 얘네 뭐 나, 아, 응?
개쉬워.
방심했다. 아니, 저게 딱 닿네, 어떡해. 이거 오히려 그냥 빨리 가줄까? 아니고 천천히. 자, 천천히 정신. 느림의 미학. 자, 주변 환경 살피면서, 저거는 탕후루 같기도 하고 새우 같기도 하고 그렇구나. 개발자님은 이런 걸 만들고 싶었구나. 마리오로 젤리를 만들고 싶었구나. 지금 가, 지금 바로 가, 지금 바로 가. 저거 나태하게 있을 때. 자, 지금 바로 들어가 줍니다.
회전 회오리.
자, 여기서 조심! 그렇지. 이게 안 끝났네. 왜 지금. 오! <laughs> 불꽃이 살아있는 것 같아. 잠시만, 이거 뭐야? 저 김치 뭐야, 저거? 저거 뭐임? 어? 김치가 막 떠다녀요. 아, 이거 쿠파가 뿜는 <laughs> 불이었어. 야, 곱게 죽자. 곱게 들어가, 이 자식아. Thank you for playing 젤리마리오. 이렇게 짧게 하는 게임이었고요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, 바피스.